오늘 본문은 지난주 말씀하고 연관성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자기의 수제자 베드로를 찾아가시는 그런 장면이에요. 부활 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찾아다니시는 겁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시기 전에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정말 교만하게 얘기했어요. 나는 예수님과 함께 죽을 거라고 충성맹세를 했어요. 막 이렇게. 근데 막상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니까 다들 모른 척하고 각각 제갈 길을 간 거예요. 베드로는 고기를 잡고 있었다고 해요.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헛수고를 한 거예요. 멀리서 한 사람이 이제 얘기를 하는 베드로를 향해서 오른쪽에 던져! 그때 잡아 올린 물고기가 백오십삼, 백오십삼 마리. 베드로가 잡은 물고기가 백오십삼 마리가 모두 다 주님의 은혜인가요, 아닌가요? 주님의 은혜죠. 예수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제 물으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그러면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또 두 번째 질문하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그러면 내 양을 치라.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그랬더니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내 양을 먹이라. 예수님께서 똑같은 질문을 세 번을 반복하셨어요. 첫 번째 질문과 두 번째 질문은 거기 나온 사랑은 아가파오라는 단어를 썼다고 합니다. 헬라어를. 그리고 마지막 질문의 사랑은 필레오라는 그런 헬라어를 썼다 그래요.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나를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느냐, 그리고 나를 인간 대 인간의 관계로, 너랑 나랑 친구의 관계로도 사랑하느냐, 이 두 가지 의미의 질문을 다 하셨던 것 같습니다. 나를 사랑한다면 내 양을 먹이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예수님이 지금 베드로에게 뭘 하고 계신 걸까요? 베드로야, 너는 그렇게 주저앉아 있으면 안 되지. 베드로의 사명을 깨운 이야기했어요. 낙심하고 있으면 안 돼. 너는 그러면 안 돼. 낙심하고 있으면, 네가 그렇게 낙심하고 있으면 안 되지. 너는 양을 치는 게 네 사명 아니냐. 일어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부활한 것을 봤으니까 너도 부활해야 하잖아. 그지? 너도 힘을 내야 되잖아. 힘을 다시 내야 되잖아. 여러분들 혹시 여러분들의 인생에 낙심시킨 일들이 많아서 주저앉아 계신 분들 계십니까? 얼마든지 주저앉아 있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 그러시면 안 돼요. 그러시면 다시 일어나야 돼요. 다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뛰어야 합니다.
사명을 깨달으면 다시 일어날 수 있어요. 하나님 나라를 여러분들 주변에 세워가는 그런 일들, 여러분들이 여기서 예배드린 일들을 여러분들의 일상까지 이끌어낸 일들, 여러분들의 삶의 예배의 처소가 만들어질 수 있도록, 그죠? 이게 여러분들의 사명인 것 같아요. 이 사명들 잘 깨닫고 이 땅을 하나님의 나라로 세운 일에 여러분들의 사명이 있음을 기억하시고 이번 한 주도 승리하시는, 사명으로 승리하신 여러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